이 출력 단자를 보시면 정말 화려합니다. 에이브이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은 기본적으로 네 개의 SDI 입력과 두 개의 HDMI 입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SDI 입력이 genlock을 지원한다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두 개의 reference 단자를 별도로 제공해요. genlock이 있고 없고는 비디오 스위처가 프로페셔널 레벨이냐 아니면 일반적인 consumer 레벨이냐를 구분하는 기준점이 됩니다. 아무리 입력이 많아도 genlock이 없는 제품은 그냥 consumer 레벨인 거고요. genlock이 있기만 하면 그 비디오 스위처는 바로 프로페셔널 레벨이라고 인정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스위처에서 genlock이 있게 되면요, 바로 입력 신호의 동기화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내부 동기화, 그러니까 internal sync만 지원하는 저가형 제품에 비해서 출력 delay를 엄청나게 단축시켜 줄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갖게 됩니다. 특히 교회나 라이브 이벤트처럼 현장 전광판에 바로 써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 경우에 스위처에서 발생되는 비디오 delay는 언제나 큰 문제가 되죠. 이럴 때 입력과 출력 사이의 delay를 줄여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능이 바로 genlock이 됩니다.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은 가격적으로만 본다면 분명히 파나소닉의 보급형 라인에 속하는 제품이에요. 하지만 파나소닉의 고가형 제품과 마찬가지로 SDI genlock을 지원하는 아주 좋은 특징을 제공해줍니다. 그러니까 성능적으로는 완벽하게 프로페셔널 레벨이라는 거죠. 그리고 재미있게도 HDMI 입력 두 개를 지원합니다. 그러면 SDI 네 개, HDMI 두 개 이렇게 여섯 개를 다 쓸 수 있느냐 하면 그건 또 아니에요. 여기 그림을 보시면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의 내부 processing 다이어그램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frame sync와 scaling 프로세스의 한계 때문에 SDI 일 번하고 HDMI 일 번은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디아이를 네 개를 썼다 그러면 에이치디엠아이는 한 개만 쓸 수 있는 거고요. 에스디아이를 세 개 사용한다 그러면 에이치디엠아이는 최대 두 채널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좀 아쉽기는 하지만 이 제품이 가진 진짜 성능을 이해하면 뭐 이 정도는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수준이에요. 그리고 한 개의 HDMI 출력 단자가 있는데 아마도 이건 무조건 multi-view용으로 쓸 것 같아요. 물론 HDMI 출력 단자를 억스나 피지엠으로 할당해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디오 입력 단자가 알씨에이 형태로 제공이 되고요. 아쉽게도 오디오 출력 단자는 삼 점 오 인치 헤드폰 출력 단자가 다예요. 그런데 재미있게도 여기에 물리적으로 동작할 수 있는 삼 점 오 밀리미터 헤드폰 단자 전용 레벨 조정기가 있습니다. 오디오 출력 부분이 약간 아쉽기는 하지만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의 주요 목적이 라이브 스트리밍용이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그다지 큰 문제가 되지는 않는 부분이기도 해요. 어차피 오디오 믹싱은 전용 오디오 믹서를 쓰는 게 더 낫고요. 그 오디오 믹서에서 만들어진 최종 오디오 출력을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으로 보내서 비디오랑 결합해서 유튜브나 NDI, 피지엠으로 보내주기 때문에 굳이 스위처에서 다양한 오디오 기능을 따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에스디아이나 HDMI 내장 오디오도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피지엠, preview, aux 원, aux 투, multiview 등으로 오디오 채널을 routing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오디오 쪽에서 전혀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또 표준 tally 지피아이를 위한 전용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외장 tally 장치를 써서 모니터 tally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지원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여기 살펴보시면 유에스비-C 단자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유에스비 단자를 피씨에 연결하기만 하면 피씨는 그냥 유에스비 캡처 장치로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피지엠 출력을 줌이나 팀 같은 화상회의 솔루션에서 얼마든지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마치 고급 웹캠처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살펴보시면 여기 아무렇지도 않게 랜 단자가 있는데 우리는 이 랜 포트를 이용해서 아주 많은 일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NDI 소스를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으로 직접 입력받는 게 가능해요. 그것도 네 개의 입력 채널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엔디아이를 직접 입력받을 수 있는 하드웨어 스위처 제품들이 몇몇 개 나오기는 했지만 불행하게도 트라이캐스터를 제외하고는 모두가 그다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무려 파나소닉에서 엔디아이를 직접 입력받을 수 있는 비디오 스위처를 출시한 거죠. 이건 정말 놀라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은 NDI 에이치엑스, 그러니까 피티지 카메라 전용의 엔디아이뿐만 아니라 full 엔디아이도 지원을 해요. 그것도 알파 채널이 들어있는 엔디아이까지 가져와서 알파 채널을 key fill 채널로 분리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건가 하면 ProPresenter 같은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NDI 자막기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투명 자막을 엔디아이로 출력해 주면요, 그걸 그대로 받아서 투명 자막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지금까지 이게 제대로 지원되는 것은 트라이캐스터가 유일했습니다. 그런데 파나소닉에서 지금 알파 채널 엔디아이가 지원되는 비디오 스위처를 출시를 한 거예요. 여기까지 왔으면 파나소닉에서는 이제 내가 본격적으로 엔디아이를 한번 해보겠다라는 의지를 표출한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NDI 입력뿐만 아니라 NDI 출력도 지원을 해요. 그것도 두 채널이나요. 이러면 뭐가 가능해지느냐? 스위처의 출력과 multiview 출력을 에스디아이나 에이치디엠아이가 아니라 엔디아이로 모두 뽑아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피씨에서 NDI 모니터 띄워놓고 거기다 한쪽은 multiview, 한쪽은 피지엠을 띄워서 모니터링을 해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용도로는 NDI 디코더를 아주 멀리 떨어진 티비나 전광판에 설치를 해놓으면 장거리에 떨어져 있는 전광판에다가 SDI 라인 없이 직접 엔디아이로 피지엠을 쏴줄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아주 기가 막힌 일이거든요.
그런데 또 이걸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랜단자로 할 수 있는 또 한 가지의 강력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에스알티 입력과 출력이에요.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은 최대 두 채널의 에스알티 인코딩을 지원하고요. 반대로 두 채널의 에스알티 decoding도 지원을 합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알티를 사용하면 일반적인 인터넷 라인을 이용해서 장거리 연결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부산을 연결하던 서울에서 런던을 연결하던 전혀 관계없이 연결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이걸로 뭘 할 수 있느냐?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에서 두 채널의 에스알티가 출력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한 채널은 피지엠을 잡고 다른 한 채널은 multiview를 잡아서 에스알티 출력을 할 수 있겠죠. 이걸 멀리 떨어져 있는 부산이나 뉴욕에 있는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에다가 직접 입력을 받고요. 똑같은 방식으로 부산이나 뉴욕에 있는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에서 서울에 있는 나의 비디오 스위처로 에스알티 출력을 보내주게 되면요. 이제 본부와 지사 간에 완벽하게 서로 multiview와 피지엠을 볼 수 있는 환경이 구축이 된 겁니다. 그것도 동시에요. 이건 정말 대단한 기능입니다. 물론 아자의 브릿지 라이브 같은 전용 에스알티 장비를 써서 이것을 해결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브릿지 라이브 자체가 에이치에스더블유 텐보다 두 배 이상 비싸니까. 그리고 직접적으로 하드웨어로 구성된 비디오 스위처에서 입력과 출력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굳이 SDI 케이블을 이용해서 에스알티 workflow를 별도로 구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한 장치 내에서 두 채널의 에스알티 입력과 두 채널의 에스알티 출력이 가능하니까요. 이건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야, 이거 파나소닉이 이번에 제대로 이를 갈고 제품을 만들었구나 라는 생각을 계속적으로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에스알티를 쓰지 않을 때에는 알티엠피로도 출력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에서 유튜브로 직접 출력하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 얘기를 들으시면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아, 요즘 보급형 스위처들도 다 유튜브 출력 직접 지원을 하던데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냐 라고 말이죠. 그런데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의 스트리밍 출력은 조금 다릅니다. 파나소닉에서 그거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은 스트리밍 인코딩을 위해서 bitrate를 무려 이십사 메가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보통의 저가형 비디오 스위처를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튜브로 출력을 하게 되면요, 화질이 조금 아쉬워요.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유튜브에서 권장하고 있는 라이브 인코딩 스펙이 있거든요. 여길 보시면 천팔십 피 같은 경우에는 십이 메가비피에스가 권장 사양이에요. 그런데 보급형 비디오 스위처들은 겨우 칠 메가비피에스 정도로만 인코딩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저가형 스위처에서 유튜브로 바로 뽑게 되면 화질이 떨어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반면에 파나소닉 에이브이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은 bitrate를 이십사 메가까지 올려서 출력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원본 화질을 그대로 살려서 고화질 유튜브 라이브 송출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밖에 비디오 스위처 기능들을 보면요, 모두가 그동안 알고 있던 딱 파나소닉의 비디오 스위처 그 기능 그대로를 제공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두 개의 keyer가 제공되고요. 당연히 luma key, chroma key, linear key, 피아이피 이런 것들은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파나소닉의 고급형 모델들이 다 그런 것처럼 피아이피도 사각형뿐만 아니라 원형이나 하트, 별처럼 다양한 모양으로 피아이피를 만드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테두리, 그림자, 아웃라인처럼 일반적으로 표준 방송 제작에 쓰이는 모든 기능들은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재미있는 것은 테두리를 흐릿하게 만들어주는 소프트 엣지 기능인데요. 이건 요즘 라이브 콘서트장에서 정말 많이 쓰더라고요. 전광판에 테두리가 도드라지지 않게끔 만들어서 현장과 화면을 일체화시키는 아주 고급진 화면 구성을 만들어주거든요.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에는 이런 기능도 물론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키가 두 개니까 피아이피도 두 개까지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간이형 스위처가 아니에요. 파나소닉의 프로페셔널 모델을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 aux 출력도 두 개가 제공돼요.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것은 aux 출력이 두 개가 된다는 거지 이것을 내보낼 수 있는 포트가 지정되어 있지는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출력 포트 에스디아이가 됐건 에이치디엠아이가 됐건 엔디아이가 됐건 에스알티가 됐건 알티엠피가 됐건 원하는 포트 어디에나 aux 원이나 aux 투를 할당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즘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요즘에는 현장 라이브 전광판 출력하고 유튜브 출력을 동시에 진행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현장에 있는 전광판에는 자막이나 동영상 소스 같은 거를 트는 경우가 많고요. 유튜브 라이브 쪽에다가 무대 전체 화면, 그러니까 피지엠을 보내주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전광판 쪽에 aux 출력을 내보내주고요. 피지엠 출력을 라이브 스트리밍 출력으로 내보내서 사용자가 원하는 기능을 모두 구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출력 단자에 피지엠을 쓸지 프리뷰를 쓸지 aux 원, 투를 쓸지 아니면 clean 피지엠을 내보낼지 이런 것들을 사용자가 바로바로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건 뭐 새로운 기능은 아니고요. 프로페셔널 라인의 비디오 스위처라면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기능들입니다. 그런데 보급형 스위처라고 나온 제품들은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지원할 필요는 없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 다 빼고 기본적인 기능만 제공해 왔던 거예요. 사실은 이게 표준입니다. 뭐 이건 말고도 자동 컬러 동기화 기능이나 컬러 배경, 컬러 백그라운드 생성 기능, 테스트 패턴 기능, 마스크 영역 지정, 뭐 스크린 캡처 등등 정말 많은 기능들이 있지만 오늘은 튜토리얼을 설명하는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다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치에스더블유 텐은 한글 매뉴얼을 지원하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매뉴얼을 공부하시면서 더 많은 기능을 익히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